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장기로 추천해 드렸던 LG전자, 현대차, CJ, GS, 대한항공까지 이렇게 다섯 종목 중간 점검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할 거고요. LG전자 먼저 보겠습니다. LG전자 마지막 거래일에서 십육만 팔천 원으로 약보합 정도 조정을 받았고요. 시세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고 갈 텐데요. 탄탄하게 시세를 지켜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지난 시세는 제가 그동안 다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일주일 전 최종적으로 말씀드린 이후로 이월 십오일부터 짚어보면은 살짝 조정, 그 다음날엔 사 퍼센트 상승, 그 다다음 날도 이 퍼센트나 상승, 그리고 그 이틀 동안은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요. 결과적으로 지난주에는 십육만 칠천오백 원에서 시작해서, 음, 십육만 팔천 원에 끝났기 때문에 충분히 안정적으로 시세가 유지되고 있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LG전자조차도 십육만 육천 원 갔을 때 정리를 하셨다면은, 아, 죄송합니다. 십칠만 육천 원 갔을 때 정리를 하셨다면은 충분하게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고 다시 저점에 잡아보실 수 있는, 이렇게 장기 종목도 그냥 던져놓지 마시고 계속해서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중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던져 놓으셔도 결과적으로는 이십만 원을 뚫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괜찮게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뉴스 나온 거 있는지 잠깐 짚어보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음, 엘지그램, 음, 노트북에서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엘지그램 출시 소식도 있고요. 음, 애플카 관련해서 마그나, 마그나를 갖고 있는 LG전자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는 뉴스, 그 LG전자 신용등급이 칠 년 만에 상향됐다는 이것까지도 좋은 뉴스죠. 그리고 나서도 계속 최상의 전기차 파트너로 부각되고 있다는 여러 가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LG전자 진격 멈추지 않고 있고요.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다음은 현대차 짚어볼 텐데요. 음, 뭐 애플카를 안 한다고 해서 폭락할 것처럼 보였지만 그렇지 않고 현재가 이십사만 이천 원에 안정적으로 시세가 유지되고 있고요. 곧 부각될 뭐 여러가지 전기차 이슈라든지 기업가치 재평가, 프리미엄 밸류를 받을 수 있는 현대차의 저력이 부각되기 시작하면은 삼십만 원 돌파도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세 잠깐 짚어보고 갈 텐데요. 음, 지난주에 이십사만 오천 원에 시작해서 이십사만 이천 원 살짝 조정받은 모습이지만 그래도 탄탄하게 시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망하지 마시고요. 계속 꾸준하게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기사 잠깐 언급해 보면요. 음, 무난했던 사 분기 뭐 삼월 말로 모아진 초점, 아직 삼월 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고요. 음, 정몽구 명예회장이 이제 드디어 경영 일선에서 완전히 물러난다는 소식도 있고, 이러면 뭐 정의선 체제가 굳혀지고, 정의선 체제가 굳혀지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음, 지분 관계도 정리되면서 뭔가 새로운 모멘텀이 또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로 음, 현대차 관련해서는 음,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 소식 같은 경우는 코로나 확진 소식으로 뭐 부정적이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 뭐 여성 사외이사 선임을 나서는 소식도 있고요. 계속해서 퍼포먼스를 만들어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주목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다음으로는 CJ 보겠습니다. 씨제이는 아시다시피 음, 대한민국 대표 음, CJ 그룹의 지주회사고요. 현재가 구만 오천이백 원 기록하고 있고요. 살짝 기간 조정 중에 있는데 겁먹지 마시고요. 보시다시피 지난주 구만 팔천이백 원에서 이번 주에는 살짝 내려앉은 구만 오천이백 원이죠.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음, 바닥권을 탄탄하게 지지해주면서 이제 상승할 일만 남은 상승 가능성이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최근 하나금융투자, 하나금융투자의 리서치 보고서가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지만 기대 요인이 분명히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고요. 어, 뉴스 보시면은 뭐 뚜레쥬르 매각 진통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올리브영 IPO, 올리브영이 이제 상장되면은 기업 가치가 당연히 씨제이가 올라가겠죠. 지주회사로서. 그렇게 목표가가 상향되고 있다라는 소식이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장기 전망으로 가져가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다음은 GS, GS 짚어보겠습니다.
지에스도 음, 대한민국 대표 지주회사로 볼 수 있고요. 음, 최근에 유가가 많이 움직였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에스가 주목받을 수 있는 부분이 여러 가지 많이 있고요. 현재가 삼만 팔천구백오십 원 기록하고 있고요. 어, 지난주 주가 흐름 보시면은 삼만 팔천팔백 원에서 흐름이 나오다가 사만 원 돌파 후 살짝 다시 조정받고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탄탄하게 움직일 거고요. 보시다시피 칼텍스 개선이 관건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음, 정유 쪽이 계속 안 좋았어요. 지금 뭐 유가가 안 좋아서 정유 쪽이 계속 안 좋았지만 지금 유가가 육십 불 가까이 가가지고 움직이고 있죠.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이, 이 GS 칼텍스가 음, 유가가 올라온다면은 분명히 수익성이 개선될 거기 때문에 지금 투자해 놓으셔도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보시다시피 뭐 GS 리테일이나 GS 샵 이런 쪽으로 합병을 앞두고 시너지가 확대되면은 당연히 지주회사인 지에스가 충분히 부각될 수 있고요. 여러 가지로 탄탄한 대한민국 대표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경기 회복기, 이제는 경기가 활황기로 넘어가는 경기 회복기에 충분히 경기 민감주에, 경기 민감주에 한번 투자해 볼 만한 업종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다음은 대한항공. 대한항공 짚어볼 텐데요. 음, 살짝 조정 중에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대한항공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시고 가져가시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 현재가 음, 이만 팔천 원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이 렉이 걸려서 보이지 않는데 음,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 기록하고 있고요. 지난주 시세를 보시면은 음, 삼만 원대를 시작해서 살짝 조정을 봐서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 떨어진 부분은 아시다시피 좀 전에 짚어봤던 GS 그 유가가 상승하면서 이 항공유 쪽에 비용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대한항공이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 걱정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요. 탄탄하게, 탄탄하게 지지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습니다. 뭐 기사 짚어보면은 프리미엄 시대라는 리서치 보고서도 있고요. 화물 쪽으로도 호조고 대한항공도 무착, 무착륙 국제관광 비행을 시작하는 이런 모멘텀도 있고, 보시다시피 항공유가 갑자기 많이 올라서 다섯 배가 올랐죠. 지금 이것 때문에 대한항공이 살짝 조정을 받고 있지만 유가가 다섯 배가 올랐는데 주가 조정이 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탄탄하게 지지하고 있다는 얘기고 상승 모멘텀이 꺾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걱정 마시고 보유하시는 분들, 응? 모멘텀 잘 잡으시고 멘탈 잘 잡으시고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너무 수박 겉핥기식으로 말씀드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 다섯 종목은 이미 계속 분석해드리고 차트나 이런 부분으로도 꾸준히 뭐 기본적 분석으로 재무제표도 모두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중간 점검으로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이전 영상 보시면은 좀 더 상세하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뭐 특별하게 궁금한 종목이거나 특별하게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언급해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장기 전망 좋은 추천 종목 다섯 종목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렸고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뿌잉뿌잉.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